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2019년 11월 18일 11시 11분입니다. 이분 사파 깝깝마 이제 물레방앗간에서 잠시 좀 비가 와가지고 좀 이제 커피를 한 잔 마시려고 와 있습니다. 요쪽 그 공연장 뒤편으로 올라오는 데인데, 이쪽에서 보면 여전히 지금 이제 제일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바베큐가 제일 어쨌든 동남아에서는 이게 머리를 통째로 해서 하니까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한번 좀 먹었는데 <laughs> 우리 또 멍멍이가 또 이렇게 또 찾아오는 모습, 그 다음에 이제 사장님이하고 여기는 간략하게 해서 이렇게 테이블 아이스크림도 팔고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공연장인데 바로 뒷길입니다. 테이블에 차를 마실 수 있는 곳과 저기 하고 저런 거 진짜 먹을만해. 우리 귀여워 죽겠네 테이블. 이쪽에 이제 현지인들하고 야외 2층 테라스 구조로 돼 있는데, 이쪽에 이제 지붕 위에 이렇게 허브들도 같이 있고, 이쪽에 이제 깝깝 물레방아 하고 이쪽까지죠. 예, 그래서 저희가 아름다운 풍경으로 한번 들려봤습니다. 저희는 이제 베트남 커피를 먹기 위해서 잠시 들렸습니다. 우리나라 일행하고 같이, 아이고 소녀가 참 채소를 담고 있는 모습 보니까 현실적으로 요건 이제 nem하고 칠리 소스, 그다음에 커피 이렇게 해서 돼 있고요. 요거 이제 지도를 잠시 좀 시간을 나면서 저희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까지 이제 지금 내려오고 요렇게 갈 투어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메뉴판은 베트남 커피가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네. 아, 베트남 커피를 좀 내리는 걸로 해서 4만 동씩 해서 저 두 개 8만 동. 그 다음에 nem이지, nem. Nem이 어디 갔냐? 여기 요거를 해서 6만 동, 8만 동이 6만 동, 14만 동 나누기 7,000원. 뭐 간략합니다. 요것에 이제 상호하고 주소도 이렇게 나와 있고, 뭐 그거보다는 비가 내리면서 운치를 잠시 한 발 여유롭게 물러서서 바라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돌아다니기도 하겠지만은 이렇게 해서 아이고야, 다 내려갔네. 이제 이렇게 보면은 다 내려갔어. 다 내려갔으면 이제 먹어도 돼. 이렇게 해서 돼 있고, 이쪽으로 이제 호박, 우리나라에 가면 호박잎 정도 되겠네요. 저쪽 멀리서 이렇게 지금 내려오는 분들도 전통 의상을 그 뒷길로 해서 괜찮습니다. 이쪽엔 smoking도 또 가능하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 현지 협조를 얻어서 가능하고, 역시 이제 약간은 이제 기온이 지금 11월에 비가 내려서 약간 쌀쌀할 수 있으니까 겉옷 같은 거 충분히 준비를 하셔가지고 오시고요. 이렇게 바라보는 모습이 참 여유롭고 한가롭습니다. 이제 비가 좀 그치면 이동을 할 텐데, 저희 어쨌든 이쪽에 오늘 메뉴를 해서 이렇게 먹으면서 마지막으로 한번 하고 <laughs> 저 사진을 찍는다니까 저 V자도 한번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